네. 아, 친한 형한테 방 대여해라고 하는데 아니에요. 그렇게 방에 막 빌려 쓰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. 아까 파란 뭐 누가 왔다 갔는데 굉장히 여기 그 저기 뭐야 저긴가 맛집인가 봐요. 누구시죠? 맞춰봐. 맞춰봐. 저렇게 뭔가 그 질문을 던지듯이 얘기하고 키역을 3번 썼다. 민수 아니면 예인이 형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 아까 첫 번째 손님이 이제 저기 거의 이제 엄지가 엄청 큰 환희가 왔다 갔고요. 민수 아니면 예민이 형인데 둘 중에 하나거든요. <laughs> 제가 가장 친한 사람이요. 아, 누군지 딱 알겠네. <clears throat> 제가 맞았죠? 네. 다음 사연 제목으로 읽어드릴게요. <laughs> 네, 민수네. 안녕하세요, 민수. 저희 맛집 규밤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예. 다음 사연도 같이 들어보시겠어요? 네, 아, 들어보시겠다고요? 알겠습니다. 네.
야, 나 진짜 서운한 게 뭔지 알아? 내가 어제 규진이 방송에 놀러 왔어. 규진이 방송에 나 놀러 왔다?
아니,
내가 댓글에 막 내가 멤버들 댓글 다는 거 재밌어서 막 단단 말이야. 달았다? 규진이가 나라고 말했어.
아, 형,
아니야, 이거 아니야. 봐봐, 따라해볼게. 안녕하세요, 빈수 형. 이러는 거야. 와.
아, 선배네.
봐봐, 봐봐, 야, 봐봐. 내가 만약에 내가 형 캐리 안녕하세요. 웬일이에요? 이러면 안녕하세요, 빈수 형. 이러면 나 욕했나? 이러면서.
아니, 근데 분위기가 그렇게.
안녕하세요, 민수. 더빙이야 무슨.
아, 아니, 아니.
장난이고요. 전 그런 걸
다음엔 좀 더 밝게 할게요.
알았어. 다음에 한번 더 해볼게.
네.
여러분, 제가 고백할 게 하나 있는데요.
네, 뭔데요?
제가 저번 달이었나? 연습을 하러 이제 혼자 회사를 가는 길이었어요.
네.
근데 규진이가 연습 끝나고 내려오는 길이었나? 아무튼 뭐 이제 규진이는 이제 저희 숙소 쪽으로 오는 방향이었고 저는 가는 쪽이었어요. 근데 제가 멀리서 규진이를 먼저 봤어요.
아?
내가 저기서 동공지진 막 나오는 거예요. 제가.
나 전화할 때였나?
그래서 내가 거기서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러면서 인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면서 막 하고 있었어요.
네.
그러니까 내가 그래도 그냥 먼저 말해야겠다 해서 규진 아니야? 그러니까 안녕하세요. 어디 가? 아, 저 지금 어디 가요? 아, 그래 조심히 가. 아, 네? 이러고 그냥 <laughs> 끝! 아, 솔직히 말하면은 야, 길 가다 멤버 만나면은 야, 뭐야, 웬일이야 이러면서 야, 뭐하냐 이럴 수도 있거든.
아니, 근데 저, 아, 맞아요. 더 계속 하세요. 나 끝나고 말할게.
근데 규진이가 그 약간 뭐지? 나한테 말 걸지 마 하는 아우라로.
아니.
그럼 한번 말해줘.
저는 그때 심지어 통화 중이었고 살짝 그 통화를 지금 바로 뭐, 아 잠깐만 뭐 이렇게 할 경향이 없었어요.
맞아.
그러고 샤오랑 환희처럼 와, 형! 이렇게 하면은 주변 사람들이 좀 뭔가 뭐야 쟤네 뭐 오랜만에 만났나?
뭐 그럴 수도 있지.
아 그래요? 아, 이게 좀 그럴까봐 살짝 형 안녕하세요 이렇게 한 거고 그랬어요. 그래서 조금 더 그랬구나.
아니야, 근데 뭐 그럴 수도 있지.
아니에요. 제가 좀 더 밝게 갔었어야 되는데 보자마자 막 앞구르기 하고 막 제가 야 뭐라 말 좀 해봐.
<laughs> 아, 그냥 듣는 거야. 없는 것보다 낫잖아. 여기 중간에 있어. 여기.
짜장 짜장. 혹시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세요?
저요?
네.
아니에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형이 좋아할 만한 노래, 뭐가 있을까요? 좋아하는 노래.
아니에요, 저.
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.
아 밖에 남자 소리. 저희 집에는 남자가 굉장히 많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아빠, 저, 규리, 규철이. 그리고 몽이도 있어. 그렇기 때문에 아마 아빠나 뭐 규리나 살짝 저보다 더 좀 낮은 목소리는 규리랑 규철이, 아니 아빠랑 규리가 있어요. 밖에서 시아버지 계신가 해서 응? <laughs> 시아버지? 갑자기 호칭이 왜 그렇게 됐죠? 갑자기 시아버님이 나왔다? 당황. 아버님 인사. 아, 와우. 말했죠 여러분. 저 다 탁구 드라이브처럼 다 튕겨낼 거예요. 아버님 안녕하세요? 절 받으세요 아버님. 어허, 이 친구들이 이거 아주 <laughs> 도련님 나왔어. 아, 밖에 도련님 계신가? 야, 이거 거의 뭐 당사자의 그런 의견도 물어보지 않고 그냥 선을 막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원래 허니텐의 센스. 박수를 탁!